교통생활 상식을 높이는 시간 한장현 교수의 교통안전 상식. 행복한 라디오의 교통 멘토시죠. 자동차 칼럼리스트이자 대덕대학교 자동차학과 한장현 교수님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오늘은 어떤 정보를 주실 건가요?
예, 오늘은 저 독일의 자전거 아우토반 얘기를 할까 싶어요.
저 자전거 아우토반이요? <laughs> 저는 자동차 아우토반은 들어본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자전거 전용 도로와 비슷한 의미인가요?
<laughs> 예. 예, 물론 맞습니다. 그 자전거만 탈 수 있는 건데요.
네.
원래 뭐 아우토반이라는 게 독일말, 우리말 직역하면은 그냥 자동차 도로란 얘기거든요.
네.
근데 이 자전거를 전용으로 한 아우토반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는 일단 그동안도 뭐 세계 어느 곳이나 다 자전거 전용 도로는 있었는데 이것들은 사실 기존 도로 옆에 또는 뭐 이미 폐로가 된 곳을 많이 이용하던 거였거든요.
네.
그런데 반해서 이번에는 정말 자전거가 달리기에 최적화된 환경을 갖춘 전용 도로라는 개념에서 이제 뭐 자전거 아우토반 뭐 이런 명칭을 씁니다.
네. 자전거에 최적화된 환경이라면 어떤 환경을 말하는 건가요?
예. 예, 뭐 이거 괜히 제가 잘난 척하는 것 같아서 그런데 제가 잠시 유럽에 있을 때 저도 자전거 타고 다녔었거든요.
네.
네, 그때도 물론 자전거 전용 도로라는 구간이 있었는데 그쪽을 가다 보면 거의 폐로예요. 그래서 뭐 나무 뿌리도 이렇게 막 가로질러 있거나 또는 도로를 달리다 보면 대부분 자전거들은 이제 그 서스펜션이라는 구조가 거의 없는데 뭐 불규칙한 바운드를 일으켜서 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네.
뭐 시내 구간 가면은 이건 도대체 버스 전용차를 <laughs> 같이 쫓아갈 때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번에 이제 그 자전거 아우토반이라는 건 어떠냐면 폭 자체가 아예 4m로 정해져서 거기서 예, 자전거만 달릴 수 있는데 그러니까 자전거에도 추월차로가 생기는 거죠.
네. 꽤 넓네요. 네.
그런가 하면은 이제 뭐 이게 도심지나 이런 도로랑 마주치면 아무래도 뭐 신호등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멈춰 서야 되는데 아예 지하차도나 고가차도로 만들어서 이제 통과하게 설계했고요.
네. 네.
그리고 대부분은 이제 그 조명이 사실 제일 취약해서 어두울 땐 못 하는데 이건 가로등도 설치해 놓고 눈이 왔을 경우 제설 작업까지 이루어져서 이건 뭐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자동차 전용 도로랑은 뭐 비교한다면 그 안전도라는 건 뭐 비약적인 차이를 보이는 거죠.
네. 네. 한국에도 이제 요새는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공간들이 꽤 많잖아요.
예, 많습니다.
그런데 추월할 수 있는 데는 없어요.
예.
뒤에서 막 이제 막 이렇게 뭐라 그러죠?
그렇지요.
뭐 이렇게 경적을 막 울리고 아니면은 울리지도 않고 그냥 확 지나쳐 버리면은 초보들 같은 경우에는 큰 사고가 날 수도 있거든요.
<laughs> 예. 예, 사실 그 사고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한 해 평균으로 따지면은 거의 한 7만 건 정도
예. 네. <gasps> 밤에는 더 위험하고 무섭던데요, 심지어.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음,
이제 이런 자전거 아우토반에서는 그런 상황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예.
그럼 이런 자전거 아우토반은 이번이 세계 최초인 건가요?
예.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런 시도는 원래 네덜란드하고 덴마크에서, 뭐, 네덜란드와 덴마크 가시면 거의 거기는 거의 평지거든요. 그래서 자전거 타기가 참 좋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데서 자전거 갖고 출퇴근하는 게 훨씬 더 낫지 않느냐 하고 시범을 보였었는데, 그게 굉장히 효과적이다라는 이제 어떤 검증된 결과가 나오니까 독일 여러 도시에서 이제 도입을 하게 된 겁니다.
네. 네. 아, 그랬군요. 그 독일에서요.
네.
그럼 구체적으로 어디인가요?
예. 그러니까 독일 서부 쪽에 가면 이제 뒤스부르크, 뭐 보쿰, 함 이런 이 조그만 중소도시들이 몰려 있는 곳이 있거든요.
네.
거기에는 이제 뭐 대학가, 소위 말해서 대학 도시도 있기 때문에 10개 도시와 4개 대학을 한꺼번에 지나는 전체 길이는 한 100km 되는 자동차 전용 이제 아우토반을 하는데, 작년 29일에 이제 개통된 부분은 그 중에 20분의 1, 첫 5km 구간이에요.
아, 예. 네. 네.
근데 이 자전거 도로가 완성이 되면 그 도로 좌우로 해서 1km씩 도로 주변, 자전거 고속도로 주변 2km 안에 살고 있는 인구수만 200만 명이랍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전체가 이제 다 모든 구간이 개통되게 되면 자동차를 이용하는 것보다 더 편하기 때문에 한 5만 대가량, 하루에 5만 대가량의 차량이 이제 통행을 안 해도 된다.
아,
감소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네. 교통체증을 훨씬 많이 줄일 수 있겠군요.
그렇죠.
네.
교통체증에 또 이제 대기오염이라든가 환경보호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래서 그렇죠.
또 더불어 다이어트까지. <laughs> 네.
운동 효과도 있죠. 그래서 뭐 프랑크푸르트에서 다름슈타트까지 30km, 뭐 뮌헨, 남쪽 뮌헨에서도 또 뭐 북부 교외 지역에 한 15km, 뭐 지금 독일 남서부고 북부권 뭐 베를린까지도 이렇게 다 지금 이런 그 자전거 전용 고속도로에 대한 것을 지금 타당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실제로 이제 저도 자전거를 좀 타는 편인데요.
예. 예, 예.
뭐 출퇴근이라든가 좀 많이 이용하고는 싶지만 그렇게 <laughs> 여의치가 않아요.
그렇죠.
너무 왜 위험한 구간이 참 많더라고요.
예. 위험하죠.
네.
예, 예.
근데 이런, 네.
그래서 사실은 뭐 이런 걸 만들려면 돈이 많이 들거든요.
아, 많이 들겠죠?
뭐, 예. 이번에 그 개통한 5km밖에 안 됐지만 이 공사가 100km 전체가 되게 되면 전체 구간 공사비만 해도 1억 8천만 유로.
네. <gasps> 아, 우리나라 한화로 한 얼마 정도인가요?
그러니까 한 2천, 한 300억, 400억 정도 되죠.
와, 네.
그러니까 뭐 이것도 엄청난 그 사회 기반 시설인데, 그나마 이번 요 아우토반 같은 경우에는 그 우리가 예전에 보면 지리 시간에 배웠던 그 루르 공업지대, 다시 말해서 지금 이제 철강공업이 가라앉은, 그래서 좀 폐도로가 많은 곳을 이용해서 했기 때문에 비용이 이 정도지 실제적으로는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어떤 면에서는 이제 과연 사회 간접 재원 조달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큰 문제가 되는 거죠.
네. 그 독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예, 그래서 지금 이번 요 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우토반 건설비를 유럽 연합에서 환경 효과라든가 이런 것까지 감안을 해서 전체 비용의 한 절반을 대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그 루르공업지역, 고지자체, 보쿰이라든가 이런 데서 한 30%. 그리고 자전거 아우토반도 이제 운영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아,
RVR이라는 회사인데 이쪽에서 지금 20%를 분담하겠다 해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런데 그렇게 많은 비용을 들인 만큼 효과가 있는 건가요?
예. 사실은 뭐 가장 큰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환경 개선 효과가 제일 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통이 이제 그만큼 이제 분산되니까 좋겠고요.
네.
그 다음에 자전거 사고 감소로 인한 이제 사회 간접비가 이제 당장 이제 가장 큰 효과라고 볼 수 있어요. 이제 우리나라의 그 최근 5년 동안 자동차 교통사고로 사망한 분들이 매해 평균 한 288명.
아, 네.
그 중에 이제 또 90%가 자전거와 자동차랑의 사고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의 한 270분 정도는 자전거 전용 도로에서 달렸다면은 사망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게 되죠.
아, 네.
그리고 또 우리나라가 1등한 게 많은데 그중에 참 창피하게 1등한 것 중에 하나가 OECD 국가 중에 인구 대비 자전거 사망자 숫자가 1등입니다.
아, 참 창피하네요.
<laughs> 예, 좀 창피하긴 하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라도 사실 우리나라에서 그동안은 그냥 뭐 도로 옆에다가 해서 그냥 자전거 페인트나 그어놓고 자전거 전용 도로다 그랬는데 그런 것이 아니고 이런 것들을 우리도 한번 참고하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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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전거 이제 인구가 지금 막 늘고 있잖아요.
예.
실제로 자전거도 뭐 굉장히 비싼 자전거도 많더라고요.
그렇죠. 예.
자전거 그 도로에서 사고가 나도 그건 교통사고잖아요.
예.
그런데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없고 실제로 드는 분들도 없으시죠.
예. 예, 그거 그뿐 아니에요. 아주 기본적인 것, 자동차 안전장구를 내지 않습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뭐 헤어스타일 망가진다고 그러시는지 모르지만 자전거 헬멧 타고 다니시는 분도 없고요.
<laughs> 네. 필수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무릎이나 이런 관절 가드도 안 되고요.
네. 네.
그런 거 하면 뭐 라이트도 없이 달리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사실 자전거가 한 번으로 보면 뭐 수레 걷자도 되지만 사실은 자전차거든요.
네. 그렇죠.
차라는 인식이고 그래서 차랑 섞여 달리고 있는 우리나라에서는 항상 이건 자동차와 하나의 그 범위에 포함되는 탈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리고 요건 나중에 다음 주나 뭐 언제 한번 또 기회 있으면 말씀드리겠지만 요즘에 이제 자전거랑 보행자 간 사고도 많이 일어나거든요.
네. 많이 일어나죠.
예.
네.
그런데 이 경우에 자전거 그 운전자의 잘못보다는 이 스마트폰 갖고 안 스마트하게 도로 다니면서 그거 집중하다가 뭐, 예, 그렇죠.
네. 그러다가 이제 부딪히는, 네.
뭐 중국에서는 뭐 물에 빠져서 사망한 경우도 있지만 이게 좀 자전거 사고를 일으키는 데 보면 보행자 역시도 이런 안전을 좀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안전수칙 정말 잘 지켜야겠네요. 네.
예.
오늘은 이제 자전거의 도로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예.
우리나라에서도 자전거 인구가 급증하고 있는데 참고할 만한 정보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덕대학교 자동차학과 한정윤 교수였습니다.